기자님들도 함께 입국하셨을 텐데 오늘도 근데 중앙에 세 개 되시고 좌측부터 정조 캐릭터입니다. 왼쪽부터 함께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오! 이게 뭐죠? 어, 슈퍼히어러 위에 뒤, <laughs> 뒤에 보이시는 어, 시그니처 메인 중심이 김구라 씨거든요. 예, 헷갈리는 거예요. 오른쪽 보시고 오른쪽. 아, 역시 무표정, 저 표정에 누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계속 추리가 점점 어려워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이건 약간의 그 역할극이에요. 그래서 이제 사실 여러분들 뭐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예전에 이제 우리가 뭐 가족 오락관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이렇게 뭐 이렇게 문제를 풀 때 항상 뭐 김흥국 씨라든지 이용식 씨 이런 분들이 나가지고 막 이렇게 뭐 이제 앞에 이제 뭐 이제 누가 하면 막 옆에 나가지고 막 서로 선대시하면서 막 방해를 합니다. 근데 이제 그분들이 이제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그게 어떤 재미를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런 것처럼 저도 이게 프로그램을 해보니까 이분들이 이제 맞추는 걸 저희가 이제 방해하는 거예요. 예, 방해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실 복면가왕에서는 뭐 저같이 뭐 누군가 이렇게 이제 우리가 집단적으로 추리하는데 우리를 방해하는 사람은 없어요. 근데 이분들이 맞출 때 저희들이 방해하는 역할이거든요. 그래서 시종일관 방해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사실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야, 이거는 우리 방송은 우리 빌런들의 역할은 그냥 뭐 계산된 멘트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오로지 이분들을 방해하고 약 올리려고 존재하는 거야. 그러니까 제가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것 같고.